안녕하세요. 초이스의 쓰리카드 포커 따라하기입니다. 이번에는 쓰리카드 포커 게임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간단히 쓰리카드 포커 게임에 대해 소개하자면, 플레이어와 딜러가 각각 세 장의 카드를 받고 더 높은 서열, 패를 가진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육백 하나 쓰리카드 포커의 구성. 쓰리카드 포커에서는 총 한 덱의 카드를 사용하여 게임을 진행합니다. 셔플된 카드는 플레이어와 딜러에게 차례로 세 장씩 나눠주게 되고, 세 장의 카드에 의한 조합에 의해서 플레이어와 딜러 중 더 높은 패를 가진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플레이어가 이기면 베팅 구역에 따른 당첨금을 받게 되고, 딜러가 이기면 플레이어가 베팅한 금액을 잃게 됩니다. 액션 육백이 베팅. 먼저 플레이어는 총 네 개의 베팅 구역 중에서 ante 베팅 구역에 기본 베팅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네 개의 베팅 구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Ante 베팅 구역, 흔히 말하는 학교 개념으로 기본 베팅을 하는 구역입니다. 테이블상에서 노란색 선의 삼각형으로 구성된 구역입니다. 필수적으로 일정 금액을 베팅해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Progressive 베팅 구역, 테이블상에서 삼각형의 ante 구역 앞쪽에 원형으로 구성된 구역입니다. Progressive에 베팅할 경우 progressive에 베팅한 금액 중 일정 비율이 상금으로 누적되고, 플레이 진행 후 미리 설정된 잭팟 카드를 플레이어가 받은 경우 누적된 상금이 백 퍼센트 또는 일정 금액, 예로 오십만 원, 십만 원, 구만 원 등 포함하여 잭팟 시상금으로 플레이어가 받게 됩니다. 사이드 베팅에 해당하기에 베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보통의 경우라면 누적된 상금을 목표로 쓰리카드 포커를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기에 ante 베팅과 함께 progressive 베팅은 기본적으로 베팅하곤 합니다. 페어 플러스 베팅 구역. 테이블상에서 노란색 선의 삼각형 옆에 형성된 주황색 선의 원형으로 구성된 구역입니다. 페어 플러스에 베팅한 상태에서 플레이어가 받게 되는 카드가 미리 설정된 카드인 경우 딜러와의 승패에 상관없이 카드별 배당률에 따른 당첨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사이드 베팅에 해당하기에 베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플레이 베팅 구역. 플레이어가 세 장의 카드를 확인한 후 추가 베팅을 하는 구역으로 최초 ante 베팅 구역에 베팅한 금액과 동일한 금액을 베팅해야 합니다. 테이블상에서 노란색 선의 삼각형 아래쪽으로 노란색 선의 원형으로 구성된 구역입니다. 이때 플레이 베팅 구역에 베팅하고자 할 경우에는 플레이어는 자신이 받은 세 장의 카드를 덮은 상태에서 가로 방향으로 해당 플레이 베팅 구역에 놓아두고 ante 베팅 구역에 베팅한 금액과 동일한 금액을 해당 카드 위에 올려놓으면 됩니다. 이와 같은 네 개의 베팅 구역에 대해서 게임 진행을 위해서 플레이어는 먼저 ante 베팅 구역에 베팅을 하게 됩니다. 이때 ante 베팅 구역에 베팅하지 않는 경우 나머지 베팅 구역에 해당하는 페어 플러스 베팅과 progressive 베팅을 할 수 없습니다. 즉, 페어 플러스 베팅과 progressive 베팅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ante 베팅을 한 뒤에 페어 플러스 베팅과 progressive 베팅을 추가로 수행합니다.
보통의 경우 플레이어들은 ante 베팅 구역에 베팅하고 progressive 베팅 구역에 베팅을 한 뒤에 페어 플러스 베팅은 옵션으로 수행하곤 합니다. 베팅할 수 있는 최소 베팅액과 최대 베팅액은 보통 테이블이 한쪽에 인쇄되어 표시되고 있으니 베팅할 수 있는 금액을 확인하신 뒤에 베팅하시면 됩니다. 강원랜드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시월 기준으로 max 십만 테이블이 운영되고 있으며 최소 베팅액은 천 원입니다. 따라서 플레이어는 천 원 단위로 최소 천 원에서 최대 십만 원까지 베팅할 수 있습니다. 이때 ante 베팅은 최소 천 원에서 사만 원까지 가능하고 페어 플러스 베팅은 최소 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가능하고 progressive 베팅은 천 원입니다. 또한 플레이 베팅은 ante 베팅과 동일한 금액을 베팅하게 되며 이에 따라 최소 천 원에서 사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